예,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예, 방등경 아, 간경 제십삼 일째입니다. 아, 오늘은 예, 페이지 삼십칠 페이지, 예, 지금 하고 있는 부분은 아, 다라니 자재왕 보살이 예, 부처님으로부터 아, 이제 어떻게 하면은 아, 공부를 잘할 수 있는지, 또 부처님 길을 갈 수 있는지, 보살, 대승보살의 길을 갈 수 있는지를 예, 묻고, 어, 거기에 대해서 부처님께서 자, 답을 주시는데, 에, 네 가지 장엄, 에, 영락장엄이 있다. 그래가지고 첫째 계장엄, 둘째는 삼매장엄, 셋째는 지혜장엄, 넷째는 다라니 장엄이라고 어, 말씀하시고, 그리고 계장엄에 대해서 첫째는 에, 중생을 해치는 마음이 없는 것. 예, 첫째로 말하면은, 둘도 말하면은 악도를 막고, 어, 선문을 가지는 것. 셋째로 말하면은 몸이 깨끗하고 업이 깨끗하고 입이 깨끗하고 입, 입이 깨끗하고 뜻이 깨끗하고, 이렇게 예, 세 가지를 말하고, 네 번째로는 구하는 것을 다 얻는 것이며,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소원, 소원을 구족하는 것이며, 소원을 성취하는 것이며, 하고자 하는 일을 예, 능히 하는 일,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또 다섯 가지로 하는 겁니다. 다섯 가지. 첫째는 신, 믿음. 둘째는 계, 또 계가 나오네요. 계. 그 다음에 셋째는 정, 정은 마음 챙김이죠. 정신 집중. 네 번째는 염, 염은 알아차림이잖아요. 알아차림. 다섯 번째는 해, 예, 해, 지혜를 성취하는 것. 계도 어, 이렇게 또 풀어서 얘기를 합니다. 다섯, 다시 여섯 가지로 말하면은 불파. 불파는 부처님의 가르침에서 이제 물러나지 않는 거지요. 불누계, 예, 계에서 개가 이렇게 새는 게 없는다 말이에요. 개가 새는 게 없고, 불잡계, 예, 잡스러운, 어, 개에서 개를 가지지 않는 거, 잡스러움에서부터, 그다음 불회계, 예, 불회계, 예, 회개할 짓을 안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자재계, 예, 개를 자유자재로 이제, 에, 열고 닫는 걸 말합니다. 아, 예를 들어서 거짓말하지 말아라고 있으면은 꼭 거짓말을 갖다가 방편상 선의상 할, 해야 될 경우가 있어요. 어, 누가 에, 깡패한테 쫓기가 오는데 깡패가 쫓기를 가르쳐주면은 누가 숨었단 말이야. 자기도 숨었는데 가르쳐주면 깡패한테 맞아 죽어. 그랬을 때 저쪽으로 갔다고 이렇게 해주는 것은 그 거짓말은 선의의 거짓말이다. 그런 식으로 자재계. 그 다음 무속계. 예, 이제 예, 계에서 계도 예, 얽매이지 않고, 예, 그 다음에 또 개차법이 나오네요. 어, 개차법. 음, 이런 것들도 어, 무속계는 예, 개에 얽매이지 않고 어, 개, 개차법이 된다. 이런 것을 성취하는 것이다. 다섯 개. 여섯 번째로. 일곱 번째로 말하면은 지금 계를 갖다가 설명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죠. 자, 일곱 번째는 시정. 뭐요? 베푸는 것이 깨끗하고 보시할 때 깨끗한 마음을 주란 말이야. 바라는 마음 없이. 그 다음에 인정. 이는 참을 인자죠. 참는데도 뭐 그냥 깨끗하게 해야 되는 거예요. 참는 것도 억지로 참고 말이야. 두고 보자. 다음에 나한테 복수하리라고 참는 그건 아니에요. 와신상담하면서 그건 아니야. 복수하기 위한. 그건 참은 인정이 아니야. 깨끗한 마음이 아니야. 그 다음에 정, 정진. 예, 정진은 깨끗하게 정진하고. 어, 정진하는 것도 깨끗하게 정진하는 게 있죠. 정진은 아까 얘기했잖아요. 항상 착한 일하고 악을 멀리하는 것. 그 다음에 선, 선정. 또 깨끗하게 선정에 들어가고 고요한 선정이죠. 즉 정신집중이 고요한 데 들어가요. 그 다음에 지혜정. 또 지혜도 아주 맑은 지혜. 그 다음에 방편정. 방편도 결국 그, 어, 맑게 해야 된다. 방편도. 그 다음에 선정 방편도 맑게 한다. 모든 게 맑게, 맑은 것이 들어갔죠. 선정도 맑게 한다. 그 다음에 여덟 번째로 가, 하면은 팔구족이다. 팔구족, 무작구족. 모든 것을 에, 갖추어져 있지만은 에, 짓지 않는다. 무작이라는 것, 짓지 않는다는 말은 이때 무작이라는 것은 뭔가 하면은 에, 뜻하는 바가 없는 걸 말합니다. 뭔가 모르게 욕망으로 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지구족, 예, 만족하고 불망심, 어, 헛된 생각을 일으키지 않고, 그 다음 불완, 어, 항상 예, 게으르지 않고 느리느릿하지 않는단 말이야. 어, 재근, 그리고 이제 재근이나 많은 재 모든 예, 근에서 보면 재근이라면 예, 육근 여섯 가지 예, 안이비설신의 이런 걸 가지고 어, 모두가 예, 잘 다스리는 걸 말합니다. 그 불세, 불세, 부처님의 세, 세계. 그 다음에 이난, 이난은 예, 아주 난잡스러운, 예, 그 다음에 어지러움에서 벗어, 벗어나는 걸 말합니다. 벗어나, 이난, 이자가 떨어질 이자죠. 벗, 그 다음에 난자는 어지러울 난자 아닙니까? 그 마음이 번뇌에서 벗어난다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선후구족이다. 착한 벗을 구족하는 것이다. 아홉 가지로 말하면 지금 현재 이게 뭐, 뭐, 무슨 얘기를 하고 있냐면 계에 대해서 설명하는 겁니다. 부동, 움직이지 않는 것. 자, 부동, 불외, 두려워하지 않는 것. 정혜, 마음 챙김과 지혜, 고요한 것, 마음이 지극한 것, 청정한 것, 번뇌가 더러운, 너그러운 것, 마음을 조복받는 것, 조복한 땅에 머무는 것, 이런 것들이 다 계에 해당한단 말이야. 그래서 왜 그렇게 하는가 봤더니 여러분들 십선을 닦는다는 거예요. 십선. 십선 닦으면은 몸으로 짓는 세 가지, 마음으로 지, 저, 말로 짓는 세 가지, 그 다음에 마음으로 짓는 세 가지가 있잖아요. 몸으로 짓는 세 가지가 살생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사음하지 말라. 입으로 짓는 거는 망하지 말라, 양설하지 말라, 기여하지 말라, 악구하지 말라. 네 번째, 또 뭘 지어요? 어, 뜻으로 짓는 거. 뭐요? 탐시, 탐을 내지, 탐, 탐, 탐심, 썩냄, 어리석음 버리는 거잖아요. 그 내용이에요. 그 내용이 바로 이 아홉 가지 보면 그런 내용들이 다 나눠. 번거로, 번뇌가 너그러운 것, 마음을 조복받는 것, 그 내용들이 바로 어, 마음으로 짓는 것, 마음으로 짓는 것들, <clears throat> 그런 것들을 갖다가 잘 다스리는 겁니다. 그리고 아홉 번째, 조복한 땅에 머무는 것이다. 그리고 어, 다시 열 가지로 말하면 몸을 깨끗하게 하는 것이니 삼십 이상이 되기 때문이다. 몸을 깨끗하, 몸을 깨끗하게 해서 항상 나타나는 것이 뭐냐면 삼십 이상이다. 부처님이 삼십 이상을 가진 것은 수행의 결과로 나타나는 하나의 그 결과물입니다. 원인은 뭐냐면 수행을 청정하기 때문이다. 수행을 청정하게 해서 번뇌를 여의고 그 한 결과 마지막에 나타나는 현상이 바로 삼십 이상이라는 겁니다. 자, 입을 깨끗하게 하는 것이니 말에 두 가지 없게 하기 위함이다. 말을 두 가지 하는 건 양설이죠. <clears throat> 그 다음 뜻을 깨끗하게 하는 거니까 해탈을 위한 것이고, 다시 네 번째 발을 깨끗하게 한다. 발. 예. 발을 깨끗하게 하니 중생을 하여면 복덕을 더하게 하기 위함이다. 왜? <clears throat> 발로 지나가는 짐승들을 밟지 말라는 거지요. 어, 그렇게 밟고 죽이지 말라는 발로. 마음을 깨끗하게 하는 것이니 중생을 고르게 하기 위함이다. 유를 깨끗하게 하는 것이니 중생을 감화하기 위한 것이다. 유. 유로서 어떤 물건으로서 중생을 보시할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자, 그 다음에 보살 이름을 깨끗이 하니 열의 공덕을 얻게 합니다. 보살 이름을 깨끗이 하는 것이니. 다 여덟 번째 방편을 깨끗이 하는 것이니 모든 악마의 무리를 깨뜨리기 위한 것이다. 방편으로 악마를 무너뜨리게 하는 거지요. 자, 아홉 번째 계를 깨끗이 하느니 불공법이다. 이 불공법이 뭐예요? 자기와 다른 이가 따로따로 받는 법이요. 불공법이 뭐라고요? 계를 깨끗하게 하는 법은, 불공법은 에, 어떤 일을 하더라도 어, 어떤 한, 한 가지 내가 이 일을 하는데도 중생 등 근기에 따라 가지고 에, 다 따로따로 받아들여요. 부처님이 설법을 하더라도 중생을 똑같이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자기 자량 따라 가지고 다르게 받아들인단 말이에요. 그런 뜻입니다. 이러한 것들을 다 합쳐서 영락장엄이라 한다. 계영락자, 계영. 그래서 계에 대한 설명을 드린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계에, 계에 설명되고 나면 이제, 이제는 뭐예요? 이제 삼매에 대한 공부, 이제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다음에는 삼매 영락 장엄의, 장엄으로 말하겠다 이 말이에요. 자, 삼매, 삼매 영락 장엄. 한마디로 뭐 삼매라 합시다. 삼매. 예, 라 한다면 이것은 한마디로 말하면 뭐야? 한 가지로 말하면 삼매, 예, 영락 장엄, 한마디로 말하면 뭐냐 했더니 부처님께서 중생을 위하여 자비심을 내는 거라 그랬어요. 중생을 위해서 자비시, 자비심을 닦는 거라 그랬어요. 이것이 동체 대비, 대비, 대비를, 대비심을 닦는 거다. 동체 대비 마음을 일으키는 것이다. 그렇습니다. 다시 두 가지로 말하면 소박하고 정직한 것과 부드럽고 연한 것으로 이렇게 나누고, 또 세 가지로 말하면 헛되이, 헛되이 속지 않는 것. 속는 마음은요, 탐하는 마음이 있을 때 속는 거예요. 사기당하는 사람들은 탐하는 마음이 있을 때 잘 속아요.
어, 그래서 어, 더럽지, 더럽고 거칠지 않는 것. 더럽고 거치지 않는 것. 그 다음에 세 번째, 간사하고 아첨하지 않는 것. 어, 이런 것들이 지금 뭐예요? 어, 삼매 영락을 하기 위해서 어, 그런 것들이 있으면 안 된다 말이에요. 그런 것들이 있으면은 에, 삼매 들기, 들 수가 없다. 네 가지로 말하면 애착하지 않는 것. 애착, 탐하는 마음이에요. 그 다음에 썩내지 않는 것. 썩내는 것. 내가 어떤 원하는 바를 이루지 못할 때 화나잖아요. 어, 그것이 썩내는 거거든. 그 다음에 세 번째, 두려워하지 않는 것. 예, 두려움도 하나의 공부, 번뇌입니다. 번뇌, 번뇌. 그 다음에 네 번째, 어리석지 않는 것. 행. 이런 것들을 가져야 어, 삼매, 에, 제대로 깨끗한 삼매, 영락 삼매는 부처님 같은 삼매 아닙니까? 깨끗한 삼매 될 수 있겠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다섯 가지로 말한다면 오온, 오온을 멀리 여의고, 오온을 집착, 오온에 집착하지 말라는 것. 오온이 뭐예요? 색, 네, 몸이죠. 몸뚱아리죠. 그 다음에 수, 느낌. 그 다음에 상, 나가 일으키는 여러 가지 에, 생각이죠. 그 다음에 행, 의지작용. 그 다음에 식, 에, 가치 판단이나 기억이잖아요. 이런 거에 대해서 지나치게 집착하지 말라는 겁니다. 지나치게 집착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예, 그것을 예, 여의라. 다시 여섯 가지로 말하면 육념. 자, 육념이 뭐냐면 여섯 가지 생각을 하는 것인데 육념을 닦아라. 뭐가 된다면 부처의 길로 가려면 육념을 닦아라. 근데 육념은 제일 처음에 나오는 것이 염불. 부처님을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스님이 에, 수행법으로서 많이 하는 게 호흡 수행하고요. 염불법을 많이 가르치고 있잖아요. 예, 염불 중에서도 아미타 어, 정토 삼부경을 근거로 해서 아미타 어, 부처님을 많이 부르도록 하지요. 어, 그 법문을 지금 천일기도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음. 그런 내용들이 바로 제일 처음에 육념에 에, 부처님을 생각하는 것이다. 육, 염불. 자, 그 다음에 염법. 부처님 가르침이죠. 부처님 법을 항상 진리를 생각한다. 진리 중에 핵심이 무상무아잖아요. 고잖아요. 그걸 항상 생각하고 십이연기를 생각하고 팔정도를 생각하고 또 어, 뭘 생각해요? 어, 사, 사념처라든지 이런 것들 다 생각하는 겁니다. 염성, 염성, 어, 부처님의 거룩한 제자, 어, 많, 많고 많지 않습니까? 부처님의 거룩한 제자들, 어, 많고 많은 그 제자, 그, 예, 거룩한 제자들. 그리고 염, 염계, 그리고 항상 떠나서면 안 되는 게 염계, 계를, 계를 갖다가 항상 머릿속에 떠나면 안 돼요.
계를 지키지 않고 뭘 하겠다? 계를 지키지 않고 어, 수행을 하겠다? 아, 그거는 마치 모래로 밥을 짓는 것과 같다고 그랬어요. 할 수 없는 거예요. 계를 지켜야 돼요. 그래서 어, 사실은 요즘 보면요, 인터넷에서 불교 지식이 참 많지, 많아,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인터넷 보면 불교 지식이 너무너무 많아가지고 도대체 뭐 많아요. 그래서 늘 공부한다는, 물론 처음에 알기는 많이 알아야 되는데 계속 지식만 많이 쌓는 사람이 있어요. 지식만 많이 쌓아가지고 입으로 앵무새처럼 막 얘기를 하는데 실제 화를 화내고 실제 탐하고 시기하고 뭐 하는 일들이 너무 많아요. 그러다가 뭐 또 뭐 술도 먹고 남, 남 하는 하기 싫은 억지로 그냥 잡아 그냥 그 하기도 하고 자기 맘대로 자기 갖고 있는 중생심을 맘대로 발휘하면서 자기는 불교 공부를 한다고 법사라고 그래요. 법사. 가만히 보면 참 불쌍한 생각이 많이 들어요. 처음에는 왜 저럴까 그러다가 지금은 참 불쌍해요. 아, 정말로 참 불쌍한 군상이구나. 이런 우리 에, 유튜브를 보면서 같이 한번 잘 생각해 보셔요. 우리 에, 정말로 되돌아봐야 됩니다. 부처님 가르침을 우리 제대로 해야 되는데, 물론 어, 뭐 계를 다 잘 지킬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첫째 아까 여기 나온 대로 중생에 대해서 어, 중생이라는 건 꼭 널리 생각하지 말고 내 동료, 내 동료가 싫어하는 짓 하면 안 돼. 같은 법사끼리 미워하고 시기하고 자기 마음대로 하려고 하면 안 돼. 같은 스님들끼리 예, 막 서로 싸우고 조정하고 어? 뭐 자리 하나 다 차지하려고 어. 그 자리가 뭔데 그 그렇게 예, 자리 연연하고 서로 치고 싸우고 서로 고발 고소를 하고 막 그러냐 말이야. 응? 제발 정신 좀 차려야 돼요, 우리. 그래서 어, 성직자나 법사님들이나 또는 우리 불자님들도 정신 차려야지, 한마디로. 응. 우리 예, 동치대비에서 나온 그 도등스님 말씀처럼 정신 차려가지고 오직 예, 불도의 길을 가면서 한편으로는 불도의 길을 가고 한편으로는 중생구제를 해야 되는데, 아니 그 가장 간단한 가장 간단히 있는 그걸 못해. 내 동료가 제일 중요하고 제일 중요한 거예요. 또 같은 도반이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절대 시기하지 말고 어, 잘하는 사람 있으면 잘한다고 칭찬해주고, 그 다음에 다른 사람 싫어하는 짓 하면 안 돼요. 술 먹기 싫다는 사람 억지로 술 먹으라고 막 다니면서 권유를 하고, 괴를 파는 것을 자랑으로 생각해. 그러면서 옛날에 석철, 옛날에 참 저 옛날 그 저 저 어, 경허 스님도 술 마셨다고 하면서 말이지. 그런 얘기를 막 하면서, 그럼 그분하고 그분은 완전히 사사모의 이사모에서 완전히 초월한 깨달으신, 완전 깨달으시니까 방편상 그렇게 하는 거예요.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라 그 때에 맞춰서 중생들이 그 맞췄는데, 근데 자기는 그 깨닫지도 못하면서 그 깨달았는가? 모르죠. 깨달은지 모르겠지 또. <laughs> 깨달고 그런지 모르겠지. 하지만 대개는 깨달은지 안 깨달은지 알 수 있는 거는 시기하고 질투하고 하는 마음을 내는 게 보이잖아요. 그런 거 보고 깨달을 수 있나요? 어, 화내고. 제발 이제 남 혼자 마시고 혼자 마셔. 술 마시려면. 남 먹기, 먹기 싫은 사람 억지로 불러가지고 마시게 하지 마십시오. 아시겠죠? 어, 정말 이렇게 혹시 예, 이 유튜브를 보시고 그런 분이 계신다면은 억지로 다른 분들한테 술 강제로 먹이지 마세요. 마시고 혼자 마셔. 자, 어쨌든 오늘 이 계와 관계되기 때문에 스님이 이런 예, 얘기를 합니다. 자, 그렇게 해서 <clears throat> 다시 예, 일곱 가지로 칠각을 닦는다. 칠각, 예, 일곱 가지의 예, 부처님의 길을 이루는 일곱 가지의 예, 길이 있습니다. 예, 거기 칠각에 대해서는 좀 이따가 또 다음 예, 설명을 해드릴 때 있겠습니다. 다시 여덟 가지로 말하면은 팔정도를 닦는다. 팔정도 대해서도 다음 또 상세하게 또 말씀할 기회가 있을 겁니다. 자, 다시 아홉 가지로 말하면은 보살이 보리심과 대자비심을 닦아서 일체 헤아릴 수 없는 중생들에게 염심을 닦게 하고, 염심이 참 중요한 게 염심. 악과 욕과 불선을 멀리 여의고, 각 깨달음이죠. 관, 관이 있고 관은 알아차림인가요? 예, 고요하고 깊은 초선을 얻는 것이다. 이제 드디어 초선이 나왔네요. 예, 초선이 나오고, 자, 각관을 멀리하고 여의어 안으로 기쁜 마음을 얻는 겁니다. 마, 나, 나오잖아요. 기쁜 마음을 내고 마음을 깊이 지심으로 생각하여 각도 관도 없이 <clears throat> 정해서 이 깨끗한 마음이겠죠. 희와 낙을 내어 제이선을 얻는 것이다. 제세 번째, 희도 여의고 사도, 희도 기쁨도 여의고 사를 닦아 염심을 구족하여 방일함이 없이 몸이 편안하고 즐거워 제삼선을 얻는 것이다. 아까 제삼선에서는 무소유라고 그랬잖아요. 그리고 제이선은 예, 청정심으로 어, 보면 깨끗한 마음으로 보면 되고요. 깨끗한 마음에서 이제 예, 어떻게 보면은 음, 즐거움이다. 즐거움. 예, 기쁨과 즐거움을 낸다. 예, 그 상태가 청정한 마음 가운데 기쁨과 즐거움 내는 것이고, 앞에 초선은 고요한 기쁨, 좀 차이 나네요. 고요한 기쁨, 청정한 마음으로서 일으키는, 깨끗한 마음을 일으키는 열락의 기쁨, 음, 희와 즐거운 기쁨 조금 차이가 나네요. 세 번째는 그 기쁨도 여의고, 이제 몸과 마음을 다 이제 에, 다 버려서 무아이죠. 무아. 무아의 마음으로 뭘 봐요? 무소유 마음을 일으키는 그 마음이 제삼선이고, 제사는 고도낙도 분리해. 기쁨도 근심도 고도낙도 좋은 거 싫은 것도 다 이렇게 예, 버려. 사념 버린단 말이에요. 버리면 적정념을 닦아서 제사선이 들잖아요. 제사, 제사선정에 이렇게 에, 삼매에 대한 얘기를 자세하게도 이렇게 에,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이렇게 해서 어, 오늘 공부를 에, 이렇게 이 정도까지 이제 하고, 어, 다음 시간에는 <clears throat> 이제 십사 일인가요? 어, 거기 공부하면서 어, 조금 오늘 못했던 부분들, 용어에 대한 해설들은 어, 다음 시간에 또 어, 공부할 예, 기회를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강의 잘 들었습니까? 예, 오늘 예, 여기서 마치고요. 여러분들 또 다음까지 예, 건강하게 잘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마하반야바라밀.